왕남의 코그모 괜찮아. 코그모 좋아해. 그리고 사자총 <laughs> 뭐야, 코그모 오늘 파티야? 아, 금호 파티네. 금호 파티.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갬성 후구 방송 이타쿠입니다. 자, 또 돌아올게 돌아왔어요. 또 이제 챔피언구, 그러니까 포지션구 세트 이번 할로윈, 으 할로윈, 으 할로윈. 자, 할로윈 맞이하여서 또 이벤트를 또 시작했죠. 또 지갑에 돈 빠지는 소리 들립니다. 그래서 각 라인별로 이제 10개씩 정리되어 있는 세트가 있고, 제가 지를 거는 으스스한 포지션구 세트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종합선물 세트예요. 종합선물 세트. 뭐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포, 뭐 다 뭐 여러가지 그냥 짬뽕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역시나 거의 한 4만원 돈 정도 이제 그 선에서 나와 있고요. 또 한번 우리 라이엇의 창문을 제가 만들어주기 위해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돈 안녕. <laughs> 자, 상품 구매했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매를 했지 내가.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각 라인별로 미드, 서포트, 원딜, 정글, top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단 내가 잘 안 가는 거부터 할게. 제가 일단은 미드, 거의 원딜 내가 진짜 못해. 그래서 잘 안 가는데 원딜부터 열어볼게요. 짜잔, 뭐가 나올까? 으아? 이야, 뭐야. 시작과 동시에 전설급 드레이븐 나왔고, 야, 스페이드 에이스. 요번에 이즈리얼 리메이크 돼가지고 강력히 세졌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안 해봤어. 몰라요. <clears throat> 왕남의 코그모 괜찮아. 코그모 좋아해요. 그리고 사자총 <laughs> 뭐야, 코그모 오늘 파티야? 아, 금호 파티네. 금호 파티. 뭐야 이거. 코그모 스킨만 3개 나와? 실화입니까? 그나마 내가 코그모 뭐 AP 옛날에 막 쓰기도 해가지고 뭐 나쁘진 않아요. 뭐 드분 내가 절대 안 하는 스킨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top. 제가 top도 안 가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다리우스. 퀸. 아, 이거 퀸 있잖아 나. 습격적 올라프. 이것도 오래된, 아, 이건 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구나. 네소 초가스. 이건 거의 뭐 썩은 스킨. 한 뭐 5년 됐을 거야. 야, 강철의 판테. 이것도 한 5년 넘었을 텐데. 그 다음에 미드. 그 다음에 제가 미드를 잘 안 가기 때문에 미드를 한번 열어볼게요. 열려라 참기. 뭐야, 용광로 제라스. 서사급. 제라스 안 하죠. 피즈도 좋은 스킨 많어. 혈석 리산드라. 하, 이것도 썩은 스킨. 나 콜베즈 아니다. 제가 그래도 콜베즈 서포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도 나쁘지 않은 스킨. 아, 지옥 수문장 갈려. 박수.
이 갈리오가 유일한 전설급 스킨인데 굉장히 잘 나왔어요. 스킨 자체가. 영혼 약탈자 블라드 서사급 나왔죠. 그 다음에 불의 축제 캐논. 와, 나 캐논 안 한 지 한 4년 됐나? 자, 그 다음에 서포트. 제가 정글 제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서폿을 많이 하는데 서폿 열어보도록 할게요. 레오나 나왔으면 좋겠다. 악령 자이라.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이라 괜찮고. 신성한 소라카. 야, 이건 저도 한 가지죠. 용사냥꾼 브라움. 브라움은 제가 필요했어요, 스킨이. 그래서 제때 잘 나와준 것 같은데. 야, 심연의 공포 쓰레기 두 개가 나온다고? 하나도 아니고 두 개라고? 네네, 감사합니다. 하, 아직 썩 마음에 들진 않네. 자, 라스트. 정글만큼은 날 실망시켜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리신만 안 나오면 돼, 제발. 하, 쉬바나, 그래. 고맙다. 그래, 두 번째 신화. 뭐 더블이야, 더블? 야, 카직스. 야, <laughs> 누누와 월럼프 나왔네. 그나마 뭐 크리스마스 한정판 스킨 거기에 또 의의를 둡시다. 야, 이제 응징자 잭스. 잭스가 이제 정글이란 소리야. 원래 잭스가 top이었는데 <laughs> 야, 정글에서 스킨이 잭스가 나오네요. 이야, 신의 지팡이 잭스. 이거는 꼭 필요하죠. 진짜 예쁘거든, 스킨이. 프렐요드 람머스. 이것도 한 6, 7년 된 스킨일 거예요. 거의 뭐 된장 스킨이죠. 된장, 고추장 스킨. 이상한 나라 모자 장수. 크, 생긴 거 보소. 검은 티우티르. 이것도 한 7, 8년 차. 거의 부장급 스킨 나왔죠. 야, 그래도 보석 하나 나와줬네. 보석 하나 나와줬고. 뭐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뭐 전설급이나 그리고 서사급들이 전에보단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전에 깠던 게 챔피언십이라 9 열었던 것 같은데 그땐 솔직히 좀 실망이 많았어요. 왜냐면 너무 진짜 너무 너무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은 스킨들만 나왔기 때문에. 자, 제 조합 한번 가봅시다. 여기에 조금 잘 뜨길 기대해야지. 별수호자 뽀삐. 야, 서사급 이건 개이득이죠. 별수호자도 이쁘게 잘 나왔어. 제 뽀삐도 잘 안 하긴 하는데. 다리우스 갈고 그 다음에 이건 있죠. 아, 캐논도 안 해. 버려. 갈아. 자, 엎어버려. 과연! 으아, 혈석 리산드라. 괜찮아요. 더블 쓰레쉬. 그 다음에 우리 거의 부장님급 스킨 갈아보도록 할게요. 나오라 레전더리 사막수호자 람머스. 그래도 람머스 스킨 중에서도 나쁘지 않은 스킨 나왔네.
자, 쉬바나 이거 갈아야지. 쉬바나 갈고 울라프 갈고. 그래, 너는 무조건 갈아야 돼. 네소 초가스 제발 나와줘요. 와, 성기사 제이스. 이 스킨도 제이스 스킨 중에서도 뭔가 밝은 이미지 때문인지 몰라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담지 제이스를 안 해요. 일단은 벨코즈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나 이거 어차피 있어. 사랑의 추적자 퀸 있고, 어? 보유 중 있잖아. 먼저 카직스하고 이즈리얼, 그 다음 피즈 갈게요. 붉은 망치 뽀삐, 무슨 뭐 뽀삐데이요 오늘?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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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범. 뽀삐데이에 뽀삐데이. 어? 내가 설마, 아, 아니구나. 나 응징자, 아, 신의 지팡이 잭스 간 줄 알고 놀랬잖아. 이건 만들어줘야 돼, 신의 지팡이는. 자, 당분간 <laughs> 잭스 정글 돌아야 되겠네. 스킨 때문에. 깐지난 스킨 하나 얻었고, 브라움 이것도 그냥 갈아야 되겠다. 갈고, 다 샤코 형님하고, 그 다음에 응징자 잭스 형님하고, 아니다, 잭스는 빼두자. 왕나방. 아, 왕나방 스킨도 나쁘지 않은데, 나 피즈 형님하고, 퀸 갑시다. 마녀 룰루. 야, 룰루 스킨도 다 이거 내가 돈 주고 사본 적 한 번도 없어. 내가 이런 거 나와가지고 거의 풀 스킨 된 거 같거든요, 룰루는. <laughs> 참 재밌습니다. 덕분에 룰루 풀 스킨하게 생겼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더 왕나비까지 갑시다. 잘만 떴으면 좋겠네. 이야, 프로젝트 애쉬 전설급이 나왔습니다. 박수. 야, 막판에 왕나방이 이렇게 캐리를 해주나? 프로젝트 전설급 스킨 나왔는데 <laughs> 내가 애쉬를 안 합니다. 애쉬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제가 이제 껴봤는데 전에보다, 그러니까 챔피언십이 라구보다는 효율적으로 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각 라인별로 이제 5개씩 해서 20개를 까본 것 같고, 아니면 내가 진짜 정글만 간다, 뭐 서폿만 간다, 뭐 원딜만 간다 하면은 그 라인 걸 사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아무래도 자기 라인에 있는 캐릭터 스킨이 받을 확률이 크니까. 저 같은 게 이제 원딜을 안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제 뭐 원딜 스킨까지 얻게 봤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참 이득이었다. 예, 전설급 스킨도 많이 나오고 서사급도 많이 나오고 뭐 이런 재미로 까는 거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laughs> 라이엇 창문 하나를 더 만들어 드렸습니다. 박수.
자, 이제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이타쿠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은 할로윈 데이 되세요. 안녕.